1950년 발생한 우리 민족의 비극 6.25 전쟁. 연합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테러가 차단된 인민군 약 900명이 가야산 일대에 숨어들자 미군 사령부는 가야산 해인사 공중폭격작전을 단행한다. 하지만 당시 편대장 김영환 대령은 태평양 전쟁 때 미군이 일본 교토를 폭격하지 않은 것은 교토가 일본 문화의 총본산이었기 때문이다. 공비소탕을 위해 우리 민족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잿더미로 만들 수 없다라고 말하며 상공에서 기수를 선회해 비행편대에게 폭격 금지 명령을 내린다. 대령의 문화유산에 대한 식경과 의지로 지킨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은 바로 국보 제32호이자 유네스코 지정 세계기록유산인 팔만대장경이다. 대장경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록한 경장, 계율 및 그것을 해설한 율장, 경을 연구해 놓은 논장을 집대성한 불교의 최대의 경전이다. 고려시대에 조성되어 고려대장경으로도 불린다. 국교가 불교였던 고려에서는 불교가 다양한 분야에서 백성들과 밀접한 관계를 가졌다. 특히 나라가 어려울 때 정신적인 힘이 되어주는 호국 불교의 성격이 강했다. 몽골의 침입으로 인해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초조 대장경과 속장경이 모두 불타버리자 다시 대장경을 만들어 부처님의 수호를 통해 외적의 침입을 이겨내고자 만들어진 것이 팔만대장경이다. 이러한 팔만대장경은 현존하는 대장경판 중 가장 오래된 것일 뿐만 아니라 최고의 교열 등 교정 작업을 통해 이루어짐으로써 가장 정확한 대장경으로 평가되고 있다. 팔만대장경은 2007년 6월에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
그래서 이 세계문화유산 등재되기까지 몇 가지 근거들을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고려시대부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계보, 그렇게 역사성을 두고 하는 말이고요. 두 번째는 한역대장경으로서 세계에서 유일하니까 그 완전함, 이게 있을 것 같고요. 또 목판으로 현존하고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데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남 합천군에 위치한 해인사. 해인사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삼보, 즉 불법 승 중 법을 담고 있는 법보사찰로 통도사 송광사와 더불어 우리나라 3대 삼보사찰 중 하나이다. 해인사의 장경판전에 팔만대장경이 현재까지 보관되어 있다. 팔만대장경은 목판이다. 가난한 학자와 선비 일반 백성이 책에 다가갈 수 있었던 것은 목판 인쇄술이 발명되면서부터이다. 만들어진 목판이 뒤틀리는 것을 막기 위해 3년간 바닷물에 담갔다가 말리고 지속적으로 옻칠을 하는 등 어려운 과정을 거친 나무들이 사용되었으며 경판 양쪽 끝은 마구리를 설치한 후 동판을 붙였다. 긴 세월 보존을 위한 선조들의 노력이 담긴 팔만대장경은 방대한 규모와 과학성을 자랑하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문화유산이자 세계유산이다.
팔만대장경은 경판의 수가 81,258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은 이 경판을 가지고 책을 만들면 6,803권이 나옵니다. 권수로 6,803권이 나오는데 우리가 하루에 한 권씩 읽으면 거의 20년이나 걸리는 많은 게 그 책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물어봅니다. 그걸 다 읽을 수 있을까? 그래서 팔만대장경이 우리가 경판을 쌓으면은 사실 높이가 3,200m나 됩니다. 그래서 백두산보다 높고 옆으로 뉘어놓으면 한 60km, 서울에서 오산까지 거리가 되고요. 또 이제 무게는 한 280톤이 됩니다. 이리 많은 이 팔만대장경판의 책의 내용이 뭘까? 그걸 다섯 자로 줄여보니까 일체유심조랍니다. 모든 것은 우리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있다. 그래서 팔만대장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한자가 마음심자입니다. 그래 팔만대장경의 핵심은 뭐냐면 어떻게 우리가 따뜻하고 행복하게 존재할 것인가. 이제 부처님이 가르침인 서로 아름답게 존재하는, 어떻게 행복이라는 게 실은 내 마음에 달려있다는 게 이제 팔만대장경에 나오는 이제 많은 경전의 내용들입니다.
목판인 팔만대장경이 현재까지 보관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해인사 장경판전이 가진 구조적 우수성에서 찾을 수 있다. 장경판전은 팔만대장경과 더불어 국보 제52호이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 장경판전은 대장경판을 보존하기 위해 적정한 온도와 습도 유지, 직사광선 차단, 원활한 통풍과 환기 등 보존을 위한 요소들을 주도 면밀하게 배치한 과학적 건물이다. 신기하게도 이곳에는 수백 년 동안 생쥐 한 마리 들락거리지 않았고 거미줄이 생긴 적도 없다고 한다. 오후 2시경에는 판전 입구에서 연꽃 모양의 자애로운 빛도 발견할 수 있다.
첫째는 이 창틀 크기가 위 아래가 다르거든요. 정면에 봤을 때는 아래가 넓고 위가 좁고 뒤편에 보면 위가 넓고 아래가 좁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것은 대류현상과 신선한 공기 유입을 하기 위해서 만든 가장 완벽한 이제 건물의 구조고요. 또 바닥에도 우수성이 있습니다. 바닥에는 이제 숯, 석회, 소금, 모래 이런 거를 강회 다짐을 해가지고 여름에는 습기를 빨아들이고 가을에는 습기를 방출하여 가장 이상적인 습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팔만대장경에는 불교 경전 내용과 더불어 13세기 중엽의 역사 및 문화를 밝힐 수 있는 중요한 자료들이 새겨져 있다. 이들 자료는 당대 역사와 불교 문화, 또 출판 인쇄술 등을 보여주는 것으로 불교 종파를 초월한 통합의식을 함축적으로 보여준다. 팔만대장경의 판본은 조선 초기부터 몇 번 인출되어 유통되었으나 현재 전질이 남아있는 곳은 1865년 인출되어 전해진 월정사가 유일하다. 해인사는 팔만대장경의 의미와 정신을 이어가고자 대장경 정대불사를 해마다 행한다. 신성한 경전을 머리에 힘으로써 우러나는 경건한 신심을 아울러 취하기 위해 행하여지는 대장경 정대불사는 사실 1년에 한 번씩 대장경판을 햇빛받게 하려는 의미 또한 담고 있다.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 팔만대장경. 선조들이 짊어졌던 호국의 마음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가슴에 담아 이어나가야 할 것이다.